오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광복절 전날이에요. 여덟 시 팔 분, 오전 여덟 시 팔 분. 오늘은 이삭이 에서 육십삼 세에게 하려던 축복을 야곱 육십삼 세 야곱이 가로채고 도망가는, 어, 야곱이 에서의 축복권을, 장자의 축복권을 가로챘어요. 야살의 책에 이십구 장에 나오는 내용이고, 야살 책의 이십구 장, 창세기에도 잘 나오는데, 어, 창세기에는 야, 야곱이나 에서가 몇 살 때인지 그런 그 기록이 정확하게 되어 있질 않아서 굉장히 그 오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야곱과 에서가 육십삼 세로 야살의 책의 기록대로, 어, 이렇게 해서 야살의 책 이십구 장에 나온 내용이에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나이가 들어서 늙으니 그의 눈이 노년에, 야살의 책대로라면 야곱이 칠십칠 세에 하란으로 도망가기 전에 십사 년 전쯤으로 이삭이 백이십삼 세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백이십삼 세요. 여기 나이가 들어서 눈이 잘 안 보인다고 이렇게 했어요. 백, 이삭이 백이십삼 세. 자, 그의 눈이 희미하여 볼 수가 없었다. 그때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 육십삼 세를 불러서 말하되, 내가 너 에서에게 청하노니 너의 장비들, 화살들, 너의 화살통과 활을 들고 들에 나가서 나를 위하여 사슴을 잡고 그것으로 맛있는 고기 요리를 만들어서 나에게 가져오라. 내가 죽기 전에 그 고기들을 먹고 너를 축복하리라. 이제 내가 나이 들고 늙었음이라. 이에 에서가 그렇게 행하였으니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지시한 대로 에서가 그를 축복할 수 있도록 에서가 그의 장비 활을 들고 사냐, 사슴을 사냥하러 여느 때와 같이 들판으로 나갔다. <clears throat> 이삭이 에서에게 한 말을, 모든 말을 리브가가 듣고서, 리브가가 이때 구십삼 세였어요. 그녀가 서둘러서 그의 아들 야곱을 불러서 말하되, 너의 아버지가 너희 형에게 한 말은 내가 다 들었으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서둘러서 내가 너에게 말한 대로 이행하라. 자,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에게 청하노니 일어나서 가축대로 가서 나에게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라. 내가 너의 아버지 이삭을 위해서 맛있는 고기 요리를 만들 것이라. 너희 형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집에 도착하기 전에 너의 아버지 이삭이 그것을 먹고 너를 축복할 수 있도록 한, 만들기 위한 것이라.
야곱이 서둘러서 그의 어머니 리브가가 그에게 명한 대로 행하였다. 그가 고기 요리를 만들고 그의 아버지 이삭 앞에 가지고 갔으니 에서가 그의 사냥을 마치고 돌아오기 전이었다. 이삭이 야곱에게 말하되 나의 아들아, 네가 누구냐? 이에 그가 대답하되 야곱이 야곱이 말하기로 거짓말이에요. 아버지 장자 에서입니다. 거짓말이에요. 아버지께서 저에게 지시한 대로 제가 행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제가 아버지께 간청하오니 나의 사냥한 고기를 드시고 아버지께서 제게 말씀하신 대로 저의 영혼이 저를 축복하소서. 아버지의 영혼이 저를 축복하소서. 축복권을 가로채고 있는 중이에요. 이에 이삭이 일어나서 먹고 마시고 그의 마음이 평하여, 평안하여진지라. 그가 야곱을 에서로 착각하여 축복을 하였고 야곱이 그의 아버지 방으로부터 나왔다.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떠나가자마자 에서가 들판에서 사냥을 마치고 돌아왔더라. 그도 맛있는 고기 요리를 만들어서 그것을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드시게 하려고 축복을 받고자 아버지 앞에 가지고 갔다. 이삭이 에서에게 말하되 내가 오기 전에 누가 나에게 사슴 요리를 가져왔고 내가 축복한 그는 누구냐 하니 이에 그 형제 야곱이 이 일을 행한 것을 에서가 알았고 에서의 진노가 그 형제 야곱에게 대하여 점화되었으니 그가 그를 향하여 그렇게 어 이제 축복권을 이제 탈취한 거죠. 했기 때문이었다. 이에 에서가 말하되 그가 진정 야곱이라 불리지 않습니까? 이는 그가 제 것을 두 번이나 빼앗았기 때문이다. 그가 나의 장자권을 십오 세, 십팔 세 사이에 빼앗더니 이제는 그가 나의 축복권, 육십삼 세의 축복권을 빼 가져갔나이다 하며 에서가 크게 울었다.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가 우는 것을 들었을 때 에서에게 말하되 나의 아들아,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겠는가? 너희 형제 야곱이 교모하게 나와, 어, 나와서 너 에서의 축복권을 가로챘도다. 이에 그의 아버지가 그에게 준 축복으로 인하여 에서가 그 형제 야곱을 증오했으며 그의 노가 야곱에 대해 크게 일어났다. 야곱이 그 형제 에서를 매우 크게 두려워했으니 그가 일어나서 셈, 야곱 오십 세에 사망을 했어요. 그가 일어나서 셈의 후손 아들 에벨의 집으로 예루살렘에 다시 피신해서 도망갔고 그가 그 형제 에서의 분노로 인해서 자신을 숨겼다. 십사 년 동안 야곱이 육십삼 세 헤브론으로부터 나와서 가나안 땅의 이삭의 집 헤브론으로부터 모리아 땅의 예루살렘 선지자 학교로 도주, 도주 나갈 때 그의 나이는 육십삼 세였고 이거는 이제 분명히 도주의 도주.
그의 나이는 육십삼 세였고 야곱이 그 형제 에서로 인해서 십사 년 동안 개인 기록 이 부분부터는 성경의 기록이 안 된 십사 년을 야살의 기록에 된 십사 년 계산해서 야살의 십사 년을 그대로 인용을 해요. 십사 년 동안 에벨의 집에 숨어서 지냈다. 그가 거기서 야후와의 길들과 그분의 명령들을 계속 배웠다. 개인 기록 야곱이 에서의 장자의 명분을 매매 취한 나이가 야곱 에서에게는 십오 세, 아브라함 사망 직후고 십팔 세에서 오십 세까지 삼십이 년 동안 선지학교에 자진 입소해서 교육을 받고 오십 세에서 육십삼 세에 이삭과 같이 헤브론에 거주하면서 이때는 비교적 야곱 에서의 평온한 시기였고 이삭의 노년, 이삭이 백이십삼 세에 리브가가 구십삼 세, 이삭으로부터 에서의 장자권을 장자, 장자권, 여기를 장자 축복이라는데 장자권 권을 가로챈 이후에 또다시 에서의 노여움을 피해서 이삭이 백이십삼 세, 야곱이 육십삼 세에서 칠십칠 세까지 야살의 책 십사 년 동안 셈의 집으로 도주해서 에서의 분노를 피해서 피신차 선지자 이 차 교육 십사 년 동안 이 부분이 야살의 책에는 칠십칠 세까지 선지자 교육을 받은 것으로 기록해 있다. 이렇게. 자, 야곱이 육십삼 세 그로부터 도망하고 피신한 것과 야곱이 교활하게 축복을 얻은 것을 에서가 보았을 때 에서는 크게 슬퍼했다. 에서는 또한 그의 아버지 이삭과 그의 어머니에도 짜증을 냈다. 결국 에서가 일어나서 그의 아내, 아내들을 데리고 그의 아버지 어머니로부터 떠나서 가출, 세일 땅에 가서 거기 살았다. 에서가 헷의 딸들 중 한 여인을 보았으니 그 이름은 보스메스였고 히타이트 사람 엘론의 딸이었다. 에서가 그의 첫째 아내에 대하여 그녀를 또 아내로 삼았다. 둘째 아내 에서가 그 이름을 아다라고 부르며 말하기를 축복이 그때 그로부터 지나갔음이더라 하더라. 이에 에서가 육 개월 동안 <clears throat> 그의 아버지 이삭 백이십삼 세와 어머니 리브가 구십삼 세를 보지 않고 세일 땅에 살았다. 그 후에 에서가 그의 아내들을 취하여 가나안 땅으로 돌아갔다. 요거 제가 개인, 개인 기록에 세일 땅에 먹을 식량이 부족해서 아니면 돈이 떨어, 떨어지면 부모를 찾아가서 어, 어, 사는 그런 에서가 그의 아, 두 아내를 헤브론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의 집에 두었다.
자, 에서의 아내들은 여기 이제 잘 보면 에서의 아내들에 대한 그 불합격 점수가 나와요. 에서의 아내들은 그들이 우상숭배 행위들로 인해서 이삭과 리브가, 리브가 구십사 세, 리브가를 짜증나게 하고 경록게 하였으니 이는 에서의 며느리 그들이 야후와 길 안에서 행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들의 아버지, 친정 아버지, 친정 아버지가 그들에게 가르친 대로 나무와 돌로 만든 그들의 아버지의 신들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었다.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보다 더 악했다. 야살의 책에서 이 정도 기록이면 에서의 아내들은 그들의 우상 숭배 행위로 인해서 며느리를 점수로 불합격이다. 이렇게 제가 개인적으로 기록했어요. 이에 그들이 그들의 마음의 약한 소원에 따라 행했고 그들이 바알림 우상에게 희생을 드리고 향을 태웠으니 이삭과 리브가가 그들로 인해서 피곤하게 지치게 되었다. 리브가가 말하되 내가 헷의 딸들로 인해서 나의 삶이 피곤하니 만약 야곱이 그 땅의 딸들 중에서 이와 같이 헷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면 내가 살아서 무엇을 하리요. 아주 피곤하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것은 이스라엘, 이스마엘의 사망이 이제 나오는데 에서의 아내 아다가 임신을 해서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 에서가 그의 아들의 이름을 엘리바스라고 불렀다. 그녀가 그 엘리바스를 낳을 때 에서의 나이는 육십오 세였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 죽었고 그때 야곱의 나이가 육십삼 세였다. 이스마엘이 백삼십칠 세를 살고 죽었다. 이스마엘이 죽었다는 것을 이삭이 들었을 때 그가 그로 인해 슬퍼했고 이삭이 여러 날 동안 그의 죽음을 애도했다. 자, 야곱이 셈의 후손 에벨의 집에 거한 지 십사 년 되었을 때, 십사 년이 지났을 때 야곱이 그의 아버지 어머니를 보길 원했다. 이제 나이가 많아요. 이에 야곱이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집 브엘세바로 돌아왔다. 에서는 그때 야곱이 그로부터 축복권을, 축복권을 빼앗은 것을 잊고 있었다. 야곱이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집에 온 것을 에서가 보았을 때 그는 야곱에게, 야곱이 그에게 행했던 일, 그러니까 장자권 매매 이삭으로부터 축복권을 탈취한 것을 다시 기억하게 되었고, 에서가 야곱에 대하여 크게 격분하였고 야곱을 죽이고자 하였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백삼십칠 세, 나이 들어서 늙었으니 에서가 말하되 나의 아버지 이삭이 죽을 시간이 다 되어가니 이삭 아버지가 죽을 것이라. 그가 죽을 때 내가 나의 형제 야곱을 죽이리라. 이 말이 리브가에게 들렸으니 그녀가 서둘러서 그녀의 아들 야곱을 부르고 그에게 말하되 일어나서 하란의 내 나의 오라비 라반에게로 가라. 하란에 있는 외삼촌 집으로 도망하라. 너희 형제 에서의 분노가 너에게 돌아설 때까지 얼마간 거기에 머물고 에서의 노가 누그러지면 사람을 보내서 너 야곱을 다시 불러들일 테니 그 후에 다시 돌아오라. 리브가의 마지막 유언 이후로 리브가는 유모 드보라, 리브가의 사촌 언니 이삭의 젊은 종 두 명을 붙여서 하란으로 보내 야곱 구십일 세를 데려오려고 했으나 그동안 무보수로 하던 야곱이 라반이 더 좋은 조건의 근로연장 계약에 육 년을 더 추가 연장 근무 계약, 이에 이삭의 젊은 종들은 야곱이 육 년 추가 계약 중 일 년이 지났을 때 야곱이 브엘세바 헤브론으로 돌아갈 마음이 없다는 걸 알고 이삭의 젊은 종 두 명은 이삭의 집 브엘세바 헤브론으로 복귀했다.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이제 나이가 나이가 많아서 출생지 고향인 하란에 그대로 잔류했고 야곱 구십이 세 아이들을 돌보고 야곱은 칠 년, 칠 년, 육 년에서 이십 년 후에 귀향. 야곱이 백 세에 리브가가 백삼십 세 사망, 살아서는 이제 직접 만나지 못했다는 거죠. 개인적 기록이로. 이삭이 야곱을 부르고 그에게 말하되 가나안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 이는 우리 아버지 아브라함이 야고, 야훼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에게 명하신 대로 그분께서 그에게 명하시며 말씀하시되 내가 이 땅을 너희 후손에게 줄 것이라. 만약 너희 후손이 내가 너와 맺은 나의 언약을 지키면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너희 후손에게도 역시 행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라. 그러므로 이제 나의 아들 야곱아, 나의 음성을 들으라. 내가 너에게 명하노니 가나안의 딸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고 일어나서 하란으로 가서 거의 어머니의 아버지의 브두엘 집으로 가라. 거의 어머니의 오빠 라반의 딸들 레아가 라헬 스물두 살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라. 외가 사촌의 딸들을 아내로 취해서 혼인하라 하는 그런 명령이에요. 내가 가는 그 땅에서 너희 엘로힘 야훼와 그분의 모든 길들을 잊지 않도록 또한 그 땅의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고 허망한 것 우상을 버리고 너희 엘로힘 야후와를 잊지 않도록 하라. 내가 그 하란 땅에 이르렀을 때 거기서 야후와를 섬기라. 내가 네게 명하고 내가 배운 그 길 일 차 삼십이 년 이 차 십사 년간 선지자 입소로부터 배운 우로나 좌로나 돌이키지 말라. 전능하신 엘로힘께서 너희 그 땅의 사람들에게 목전에 은혜를 입게 하사 내가 선택하는 대로 거기서 야후와 길 안에서 선하고 올바른 아내를 취할 수 있기를 원하노라. 엘로힘께서 너와 너희 후손에게 너희 선조 아브라함을 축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열매를 맺고 번성하며 네가 가는 땅에서 네가 큰 백성을 이루기 원하노라. 엘로힘께서 너희 이 땅에 너희 선조가 거했던 땅에 자녀, 자녀들과 큰 재산과 기쁨과 즐거움에 함께 돌아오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삭이 야곱에게 명하고 그를 축복하기를 마치고 그가 야, 야곱에게 많은 선물들을 주었으니 은과 금이었다. 그 후에 그가 어, 이삭이 야곱을 떠나보냈다. 야곱이 그의 아버지와 어머니 말에 귀를 기울이고 야곱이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의 입을 맞추고 일어나서 빠단아람 어, 하란으로 갔다. 야곱 브엘세바 가나안 땅으로 나올 때 그의 나이가 칠십칠 세였다. 야곱이 하란으로 떠나갔을 때 에서가 그의 큰아들 엘리바스를 불러서 비밀히 말하되 이제 서둘러서 너희 손에 칼을 쥐고 취하고 야곱을 뒤쫓아가서 그 앞에 지나서 그를 숨어 기다리다가 그 산들 중 하나에서 너의 칼로 그를 죽이라. 야곱을 죽이라는 거예요. 그에 속한 모든 것을 취하고 노상 강, 살인 강도하고 다시 돌아오라. 이에 아들 엘리바스는 활동적인 사람이었고 그가 아버지가 그에게 가르쳐 준 대로 활을 잘 다루는 사람이었으니 그가 들판에서 유명한 사냥꾼이었던 용맹한 사람이었다. 아버지 에서가 그의 아들 엘리바스에게 하란으로 에서를 피해 도망가는 야곱을 상대로 노상 살인 강도, 어, 살인 교사를 했어요. 살인 교사. 그 아버지가 그에게 명한 대로 엘리바스가 행하였다. 엘리바스가 그때 십삼 세였다. 엘리바스가 일어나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 중에서 열 명을 또 데리고 그의 삼촌 집, 삼촌을 뒤쫓아갔다. 칠십일 세 야곱을 뒤쫓아갔다는 거예요. 그가 야곱에 가까이 따라갔고 그가 세겜의 성읍 맞은편 가나안 땅의 접경, 가나안 땅과 시리아 아람 땅의 경계에서 그를 해하려 잠복했다. 엘리바스가 그의 사람들이 그를 쫓는 것을 야곱이 보았다. 이에 야곱이 그가 가려는 곳에 섰으니 일이 무슨 일인가 모르는 사람들이 계속 따라오며 미행하고 살피니가 무엇인 일인지 알고자 함이었다. 이는 그가 그 일을 몰랐기 때문이었다. 엘리바스가 그의 칼을 빼고 들고 나왔다. 또한 그 사람들이 야곱을 향해서 그와 함께 나왔다. 이에 야곱이 그들에게 말하되 너 엘리바스가 여기로 쫓아온 것은 무슨 일이냐? 너의 칼을 들고 쫓는 것이 무슨 의미냐 하니 엘리바스가 야곱에게 말하되 어, 나의 아버지 에서가 나에게 명한 것이니 그러므로 나, 나는 나의 아버지가 나에게 준 명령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겠습니다 하였다. 에서가 엘리바스에게 살인 강도 폭행을 하라고 말한 것이 야곱을 알았다. 이에 야곱이 엘리바스와 그의 사람들에게 다가가 애원하며 말하되 보라, 여기에 나의 아버지 이삭 어머니 리브가 나의 주신 모든 것 노잣돈이나 금은 돈, 돈이 될 만한 보물들이 있으니 내게서 그 이것을 취하고 나로부터 떠나가라. 나를 살려달라. 나를 죽이를 죽이지 마라. 그렇게 하는 것이 너에게 의로운 일이다. 이에 여호와께서 야곱부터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의 사람들의 목전에 은혜를 입게 하시니 그들이 야곱의 말을 듣고 그들이 야곱을 죽음에 이르, 이르게 하지 않았다. 엘리바스와 그의 사람들이 야곱에 속한 것, 그 보물들, 그가 브엘세바로부터 가지고 온 은과 금을 취해 강도를 했으니 그들이 그에게 아무것도 남겨주지 않았다. 야곱이 빈털터리로 하란까지 걸어가야만 했다. 엘리바스는 그의 사람들이 야곱을 살려보내고 브엘세바에 있는 에서에게 돌아갔다. 그들이 야곱과 있었던 모든 일을 에서에게 말하고 야곱으로부터 취한 모든 것을 에서에게 내주었다. 에서는 살인, 교사, 노상, 강도살인. 에서가 그의 아들 엘리바스와 그의 함께했던 그의 사람들에게 야곱을 살려둔 것에 대해 크게 분개했으니 그들이 야곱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이에 그들이 에서에게 대답한 말하되 야곱이 자신을 죽이지 말라고 우리에게 애원했고 우리도 그를 향해 연민이 생겼습니다. 이에 우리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취하고 그것을 당신께 가져왔나이다 하니 엘리바스가 야곱으로부터 취한 모든 은과 금을 에서가 취하고 에서가 그것들을 그의 집에 두었다. 가나안 딸들이 이삭의 리브가의 목전에 나빴으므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하고 그에게 명하여 말하되 네가 가나안 딸들 중에서 아내를 취하지 말라 명령한 것들을 에서가 전해 보았다. 그가 그의 삼촌 큰 아버지 이스마엘 전에 칠 년 전에 사망한 집으로 가서 그의 기존의 아내들 두 명에 더하여 이스마엘의 딸 말, 마절, 말짤, 말짜스, 마짤라스, 마짤라스 한 명을 아내로 더 취하였으니 그녀는 이스마엘의 장자 느바욧의 여동생, 누이 동생이었다. 보스메스의 자녀였다. 이렇게. 자, 일단은, 일단은 여기까지, 일단은 여기까지.